Hi. 온 우리 남자는 아빠랑 아들이죠?
안녕하세요. 스머프부자 고고고
네, 저희 저번 영상은 누더기 만들어 봤죠? 오리지널이랑 새로 나온 리포지드, 네, 새로 나온 거 비교하면서 어떻게 만들었다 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그 이 탄.
버전. 예. Two, two, two.
네, 이번에는 게임 안에서 주인공 캐릭터 만들어 봤고요. 캐릭터 이름은 아서스라고, 일단 말보다는 일단 직접 보는 게 낫겠죠.
그렇죠. 보여드릴게요.
네, 이 친구인데, 네, 이름은 아서스라고 워크래프트 쓰리 그리고 유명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주인공이죠. 엄청나게 인지도 있는 캐릭터인데, 생긴 거는 지금 얘는 오리지널 버전이라서 되게 짜리몽통하고 아저씨 느낌이에요. 그래서 폭삭 삭은. 네, 누더기 괴물 만들었던 것처럼 이 친구 오리지널 버전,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나온 리포지드 버전으로 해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음.
스머프가, 어, 저번에 누더기 만들었을 때보다 조금 더 많이 도와줄 생각이고요. 음, 이 부분에선 또 뭐 도와줄 수 있겠나, 뭐 망토 만드는 거랑 그 다음에 뭐 색칠이랑 그 다음에 자잘한 액세서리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색칠하는 거 뭐
이번에는 좀 난이도가 누더기보다는 훨씬 어려울 거예요.
높아요.
왜냐하면 세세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 예상으로는 한 빠르면은 이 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되게 재밌게 만들 생각이고요. 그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세요.
네, 마음에 드시면 댓글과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자!
가자.
자, 이제 시작은 얼굴부터 만들어야 돼요. 지금 아서스 얼굴 보면서 아서스 이쁜 얼굴을 코도 만들고 입술도 만들고 눈동자도 만들고, 네, 일단 얼굴 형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몸 형상도 졸라맨을 만들면서 졸라졸라 만들어야 돼요. 또 아, 제가 성대모사를 굉장히 잘해요. 아, 아, 아. 뽀도, 뽀돌이 치킨! 서리하니 굶주렸당.
네, 지금 비늘도 만들고 있고, 짠! 모든 공예 작업, 예술 작업은 일단 노가다죠. 제가 노가다 좋아해요. <laughs> 네, 지금 저 비늘, 저거 노, 진짜 노가다예요. 저 지금 저 비늘을 한 사백 개, 오백 개 붙였어요. 네, 손이랑 발에 장갑, 그다음에 신발 좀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아서스가 이 캐릭터가 극동지방에 살고 있거든요. 저쪽 그 아웃랜드 쪽에 살고 계셔서, 그래서 따끈따끈하게 털신발도 입히고, 자, 이제 갑옷도 만들어야 돼요. 이제 갑옷들이 얘가 진짜 어려운 게 해골들이 너무 많아요. 팔, 다리, 막 배, 막 얼굴, 막, 막 가슴, 찌찌, 찌찌!
찌찌 찌찌 찌찌.
또 찌찌 나왔어요. 다 그냥 다 해골이에요. 그냥 해골 두 마리 즉 자가증식했습니다. 아서스가 지금 아직 균형을 못 잡고 있어서 그래서 발바닥에 골판지 붙여서 저렇게 세워놓고 작업하고 있어요. 네, 이제 허벅지 갑옷도 저기도 해골들이 엄청 많이 붙어 있어서 네, 진짜 시간 오래 걸렸어요. 짜잔!
뭐야? 넌 뭐야? 야! 넌 왜 대머리냐? 이 대머리 새끼! 팍시! 팍시! 어우씨! 하지 말대요.
네, 아재 개그도 좀 해보고, 네, 지금 이제 장갑 갑옷도 만들고 있고, 네, 이제 팔 갑옷. 네, 한 절반쯤 만든 것 같네요. 자, 이제 한 절반쯤 만들었으니까 시작은 반이다! 가자! 배때기 해골도 만들고 있고, 짠! 이제 슬슬 형상이 나오고 있죠? 어우, 지금 보니까 색깔 안 칠한 은박지도 멋있네요.
네, 갑바 갑옷도 만들고.
차랄랄라랄랄라.
엉덩이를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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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저쪽 실룩 실룩 앵그르르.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이제 가, 어깨 갑옷. 역시 남자는 어깨빵! 남자는 역시 어, 어깨가 넓어야죠. 빵빵하게 어깨 갑옷 크게 만들어주고. 자, 이제 가발도 만들어야 돼요. 지금 레게 머리처럼 일단 머리를 저렇게 다 붙여야 돼요. 그런 다음에 누르던 아니면 펌을 하던 빠마를 하던 나중에 다 해야죠. 스머프도 열심히 지금 망토 만들고 잘하고 있어요. 네, 대머리도 색칠하고, 네, 비닐도 좀 갑옷, 비닐 갑옷도 좀 만들어주고.
뿅 뿅 뿅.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색칠 작업 들어갑니다. 마무리 단계죠. 원래 회색깔로 칠하려고 했는데 애가 너무 우중충해서 색깔을 조금 녹색깔 섞어서 칠했어요. 음, 예쁘네요. 자, 이제 밑에서부터 슬슬 이제 조립해 나갑니다. 변신!
문 크리스탈 파워 빛으로 야.
어우, 이제 갑옷 입으니까 이제 점점 이제 살이 포동포동해지고 있어요. 네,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네, 망토도 붙이고. 자, 이제 남자는 역시 머리, 어깨빵과 머리빨이죠. 이제 어깨 붙이고 어깨 완성.
이야, 잘생겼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화려하게 만들었거든요.
네, 진짜 힘들게 만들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참 대단하죠?
짜란!
<laughs>
아서스 만들었는데 얘는 십칠 년 옛날에 오리지널 아서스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요즘 나온 리포지드 아서스예요. 그래서 생긴 게 비슷하다 할 수도 있는데 디자인이 약간 달라요.
엄청 화려해졌어요.
얘는 엄청 화려하고, 그 다음에 얘는 구식 스타일이고 얘는 신식 스타일인데, 아마 시중에는 얘가 구식 버전으로 피규어식으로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시중에.
<laughs>
그래서 이런 거는 쉽게 볼 수 있는데, 리포지드 스타일, 얘 새로운 스타일은 아마 시중에 안 나와 있을 거예요. 이 갑옷 형태라든지 아니면 액세서리들이 약간 다른데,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아마 얘가 전 세계에서 첫 번째 리포지드 피규어이지 않을까.
진짜요.
그리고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죠.
갑옷도 진짜 화려합니다. 이 팔뚝 있는데 갑옷 다시 좀 쫙 보세요.
네, 요거, 요거 만드는데 스머프랑 같이 약 삼 주 정도 걸렸어요.
세밀하게.
얼굴도 보고.
잘생겼어요. <laughs>
네, 사실 이 친구 얼굴이랑 이 친구 얼굴이랑 많이 달라요.
한번 비교해 보세요. <laughs>
노가다 좀 해가지고 좀 뼈 삭은 얼굴이에요. 그래서
노땅 같이 보여요. <laughs>
새로 만든 이 친구 얼굴은 그냥 팔팔하게 그냥 예, 막 청춘 얼굴, 그냥 이십 대 아니면 삼십 대 정도로 보이게 만들어졌어요.
예, 완전 청춘이에요. 청춘.
새로 만들어진 게임이다 보니까 얼굴이 꽃미남처럼 잘 만들어지고, 비율도 이때는 완전 그냥 드워프, 그냥 꼬-, 땅꼬마 같이 나와서 지금 되게 되게 귀엽죠?
음.
비율이 거의 사 등신, 삼 등신인데 얘는 칠, 팔 등신 정도로 엄청난 장신으로 나왔어요.
예, 진짜 크고, 예, 크고 진짜 잘생기게 나왔어요.
투구랑 그 다음에 칼은 게임에서도 되게 유명한 거죠. 그래서 다음, 다음 영상 두 번으로 나눠서 칼 만드는 거랑 투구 만드는 것도 같이 올릴 거예요. 다음 영상도 되게 기대해 주세요. 왜냐하면 다음에는 이 칼로 비트, 야채 비트 콱 찌를 거고, 투구 재밌는 게 이 아서스가 사실 대머리예요. 탈모예요.
<laughs> 자, 진짜요.
한번 스머프가 열어주세요.
심각할 정도로 우리 아들 옛 모습 같았어요. 자, <laughs> 완전 대머리예요.
짜란! 네, 지금 완전 탈모인데,
<laughs> 심각한 탈모예요. 예, 이식 시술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머리.
네, 네, 토크에서 멜템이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네, 아무튼 이 대머리 만든 이유가 이 투구를 여기다 끼울 거예요.
여기 두고, 음.
근데 지금 안 끼우고 투구 끼면 어떻게 되는지 다음 편에, 다다음 편에 이제 올릴 생각이에요.
나중에 음, 음, 변하는지, 예, 한번 기대해 주세요.
그래서 네, 그거 한번 기대해 주세요. 그래서 그거 스머프가 직접 씌워줄 거예요.
예, 자, 예, 아, 예, 또 이제 민나라가 감춰집니다.
네, 스머프 다시 한번 모자 머리 좀 씌워주세요.
짠.
현실적으로 진짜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제 아들이라고 그래서가 아니라 약간 은박지의 장인이죠.
이 만드는 게 난이도가 이 친구는 되게 높은 친구라서 다음 콘텐츠는 조금 쉬운 걸로 들어갈 거예요.
엄청 어려워요. 진짜 난이도가 높아요.
그 요즘 유행하고 있는 펭수, 아기상어, 뽀로로. 네, 아무튼 네, 지금 아서스, 신식 아서스 만들어 봤는데요. 리포지드 스타일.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비트 자르는 서리한, 그리고 리치킹 투구 씌우는 것.
예.
네, 그러면 저희 영상 재밌었거나 아니면은 신기하거나 유익했다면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도 부탁드려요.
이따 보자.
바이바이.
어우, 잘 만들었어.
뽀뽀.